영상재판 매뉴얼 2. 영상재판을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재판을 신청하려면 대한민국 법원 전자민원센터에 들어가 양식 모음에서 영상재판을 검색하고 영상재판 신청서를 작성해 법원에 제출하면 됩니다. 해당 영상재판 신청서를 클릭하면 네모박스 안에 영상재판 신청 대상을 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상 기일의 신청은 개별 기일별로 할 수 있고 여러 기일을 일괄하여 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영상재판으로 참석하고자 하는 기일로 변론기일, 변론준비기일, 신문기일, 조정기일을 모두 표시하면 이후 재판부에서 이 중 어떤 종류의 기일을 지정하더라도 영상재판으로 참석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것입니다. 특정 기일만 영상재판으로 참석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오른쪽의 박스 안의 내용을 읽어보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원활한 재판 진행을 위하여 연락처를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영상기일을 실시하면 다음 기일에 대한 신청이나 동의는 해당 영상기일에서 말로 할 수 있습니다. 전자소송 등록 사용자의 경우 전자소송 홈페이지에 접속해 영상재판 신청서 양식을 다운로드하여 내용을 작성한 후 바로 전자제출할 수 있습니다. 법원에서 영상재판 신청을 허가하면 통상 당사자 등에게 영상법정 주소가 기재된 기일 통지서와 영상재판 외부 참석자 접속 방법 안내문을 발송하게 됩니다. 영상기일 실시 여부를 서면으로 통지할 시간적 여유가 없는 때에는 전화 등 간이한 방법으로 통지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당사자는 서면으로 영상기일의 신청을 취하하거나 동의를 철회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재판 신청에도 불구하고 재판부는 신청의 이유가 없다고 인정하거나 영상재판을 실시하기 곤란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법정에 직접 출석하도록 기일 통지를 할 수 있습니다.